우리가 해준 대로만 연기만 좀 해달라. 선대위에서 해주는 대로 연기만 잘할 것 같으면 선거는 승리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시키는 대로 연기나 해라라는 거는 본인의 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가짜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국민들을 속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런 얘기를 자기네들 내부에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기자회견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버려요. 전 국민이 보는 데서.
이 정권 안정론보다는 정권 심판론, 정권 교체론, 이것이 훨씬 높았던 게 사실 아닙니까?
정권 교체론. 네. 어?
그러니까 그걸 뜻을 알고 그거에 대해서 노력을 하고 찾아내고 국민들에 다가가고 그럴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어 교체론이 높아?
네. 음. 그렇죠. 예.
그럼 잘만 하면 이기겠군. 그러면 사고 안 나게 적절히 행동하면 되겠군. 이런 겁니다.
음.
진짜 우리 국민들이 바라는 정권 교체의 진정한 뜻은 무엇인가? 이거를 살펴보기보다는 국민들의 지금 소외된 마음을 이용해서 정권을 잡겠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어떻게 총괄 선대위원장이 후보한테 연기해라. 너는 그냥 우리가 시키는 대로 연기만 해라. 그러면 된다.
우리가 해준 대로만 연기만 좀 해달라. 연기만 좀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선대위에서 해주는 대로 연기만 잘할 것 같으면 선거는 승리를 할 수 있다고 저는 늘 얘기를 합니다.
그런 얘기를 자기네들 내부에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기자회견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버려요. 전 국민이 보는 데서. 정말 사실인가? 영상을 찾아봤더니 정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도 김종인 그 총괄선대위원장이 나름 그래도 정치의 달인이라고 하시는 분 아닙니까?
네.
참 그런 말을 했다는 것 자체가 참 그 국민의힘당 내부에서 굉장히 현재의 상황이 심각하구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건 뭐 개인적으로 할 얘기지 그거를 이렇게 공개적인 석상에서 얘기한다는 것이 참 어떻게 보면 충격적입니다.
연기를 잘해라. 너는 연기나 해라. 시키는 대로 연기나 해라라는 거는 국민들을 속이라는 얘기잖아요. 본인의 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가짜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국민들에게 정말 우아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윤석열을 뭐 이정재나 이병헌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라. 그런 얘기하고 같은 거 아닙니까?
제가 이제 직접 들은 얘기는 아닙니다만 누구 전언을 통해서 들어보니까 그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이 총괄선대위원장을 수락을 할 때 그 배경이 있었다는 겁니다.
네.
그 배경이 이제 현재의 선거 구도를 보니까 이 정권 안정론보다는 정권 심판론, 정권 교체론 이것이 훨씬 높았던 게 사실 아닙니까?
어. 정권 교체론. 네.
그러니까 그것이 차이가 심했을 때는 한 육 대 사 정도, 육 대 사 정도 정권 교체론이 우세하다 보니까 아, 요런 구도에서 그냥 국민들 뜻만 크게 어긋나지 않고 잘 봉합해서 가면 되겠다.
네, 그랬죠. 네.
이래서 총괄선대위원장을 맡았다라는 그런 후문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생각이 머리에 꽉 차 있는 것 같아요. 국민들은 정권 교체를 원한다. 그러니까 그것이 거짓이든 참이든 가리지 말고 국민들한테 잘 연기만 하면 당선된다.
음.
이런 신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공개석상에서 자기도 모르게 그런 얘기가 나온 것 같고요.
그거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국민들이 생각하는 정권 교체론은 그거는 시대 정신이 아니에요.
네.
국민들이 새로운 걸 바라는 것뿐이지 시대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 시대에 뭐를 해야 우리 국민들이 만족하는가, 그거를 찾아내고 그거에 대한 진정성을 국민에게 보여주는 것이 그것이 핵심이지, 그냥 국민들이 막연하게 정권 교체를 바란다라는 그런 추상적인 의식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했다는 거에 대해서 참 이해가 안 되고 좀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그렇죠. 네네. 국민들이 이제 요구하고 생각하는 거는 정권 교체가 아니라 혁신 뭐 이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용적인 겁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우리 윤석열 후보의 이제 슬로건을 보면 뭐 공정, 뭐 상식, 뭐 이런 것이 말하자면 시대 정신인 거예요.
음, 네네네.
본인이 제시한 시대 정신입니다. 그런데 그런 시대 정신에 대한 것을 꼭 공정이라고 하면 그 공정의 원칙에 맞게끔 자기가 과거에도 살아왔지만 선거 과정에도 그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상식이라고 했다면 상식적인 수준에서 이해하고 상식적인 원칙에서 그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선거 과정에서더라도 보여줘야 됩니다.
음,
또 믿음을 심어줘야 돼. 이래야만 국민들은 그것을 믿고 투표를 하게 되는 건데, 저는 그것보다는 아, 교체론이 높으니까 잘만 어찌어찌 하면 이길 거야 라고 하는 단순 공학적이고 어떻게 보면 여론조사의 근본을 둔 계산적인 그런 선거 전략을 가지고 접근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아, 음. 그러니까 국민들이 요, 요구를 했던 건 바라는 건 뭐냐면 형식의 교체가 아니라 내용이 혁신적으로 바꿔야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렇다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우리 이재명 후보가 더 압도적이지 않습니까? 내용은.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 국민들의 마음은 이제 이재명 우리 후보에 대한 가치 판단보다는 현재 이제 문재인 정부, 문재인 정부에 대한 가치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탄핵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내세웠던 것이 결국은 적폐청산을 이제 내세웠고, 그러다가 조국 사태라고 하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고요.
네네. 네.
그런 과정 속에서 국민들의 일정 부분, 그러니까 과거 국민의힘당을 지지했던 분들이나 그 관련된 특히 좀 이십 대들이 사실 생활이 어려워요. 이십 대, 삼십 대들이. 왜냐하면 취직도 잘 안 되죠. 취직이 안 되니까 결혼도 하기 힘들죠. 거기다 집 사기도 힘들죠. 뭐 여러 가지 원인이 겹쳐져 있는 이 이십 대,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공정의 문제라든지 상식의 문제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음.
그런 것이 함께 뭉쳐서 야, 이 민주당 정부 갖고는 안 되겠다. 정권을 교체해야겠다라고 하는 정권 교체에 대해서 더 많은 여론조사 시 의견을 표한 것은 사실입니다.
네네. 그랬죠.
그러나 그거에 대한 그 이십 대, 삼십 대들이 느꼈던 그런 문제, 지금 현실의 문제, 이런 문제를 어떻게 타파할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음.
상식적인 어떤 이해가 갈 수 있는 그런 미래의 방향을 제시한 게 없습니다. 그런 거에 공감을 얻기보다는 이 후보 정권 교체라고 하는 그런 여론조사의 결과만 믿고 그거에 따라서 행동한 것인데, 이런 것은 제가 볼 때는 우리 국민들에 대한 진정성이 결여된, 어찌 보면 어찌어찌해서 잘 속이든 어떻게 하든 해서 정권만 잡겠다라고 하는 얄팍한 좀 기만 전술이 숨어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네.
네.
그러니까 국민들의 정확한 뜻을 제대로 읽지 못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걸 뜻을 알고 그거에 대해서 노력을 하고 찾아내고 국민들에 다가가고 이럴 생각을 아예 안 한 거죠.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럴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어, 교체력이 높아? 그럼 잘만 하면 이기겠군. 그러면 사고 안 나게 어?
음.
적절히 행동하면 되겠군. 이런 겁니다.
음.
이것이야말로 진짜 우리 국민들이 바라는 정권 교체의 진정한 뜻은 무엇인가? 이거를 살펴보기보다는 국민들의 지금 소외된 마음을 이용해서 정권을 잡겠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